안녕하세요 팀 여러분, 먹고자장TV의 제리예요. 오늘은 행봇의 시리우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1kg의 작은 강아지 로봇이 되겠습니다. AI 로봇이고요. 강아지 형태를 띠고 있고 스스로 움직일 수 있도록, 그리고 다양한 상호작용을 통해서 성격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갖춰지는 그런 학습형 로봇으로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언뜻 보면 트랜스포머에 나온 그 강아지 로봇과 비슷한, 로봇개와 비슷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땅을 파고 점프를 하고 돌고 고개를 흔드는 그러한 동작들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1kg의 빠르고 날렵한 강아지 로봇이고요. 다양한 상호작용이 가능하고 개인화할 수 있으며 bionic 뼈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C++라든지 C 언어라든지 파이썬을 가지고 코딩도 가능하고요. 모바일, 조이스틱, VR 등 다양한 멀티 컨트롤을 지원합니다. 뒤쪽에서 본 모습이고요. 주인이 시리우스를 이렇게 만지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가격은 굉장히 좀 비싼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1200이지만 할인을 해서 이 정도 가격으로 다운이 되는 거고요. 보시면은 제 주인이 와서 이렇게 기지개를 켜고 일어나서 반기는 듯한 그러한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주인의 시선을 끌기 위해서 또는 실수하는 장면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또 확인이 됩니다. 귀엽네요. 옆에서 본 모습 날렵하게 생겼죠. 주인과 대화, 소통을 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주인이 말을 하고 시리우스는 말은 하지 못하는 것 같고요. 듣고 반응을 하는 그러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조이스틱과 VR을 이용해서 게임을 하고 있는 그러한 장면이고요. 조종을 하고 있습니다. 앞 측면에서 본 모습이고요. 경계하면서 짖는 듯한 그러한 모습이 나오는데 주인인 것을 알아보고 이제 재롱을 피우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선불 20달러를 통해서 약 800달러를 할인 받을 수가 있습니다. 199달러 상당의 창립자 팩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기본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적극 추천은 어렵겠지만 이런 로봇이 있구나 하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시리우스는 민첩성과 현실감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충성스러운 반려견의 매력과 우아함을 진정으로 반영하는 움직임과 상호작용을 제공합니다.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정밀함, 실물과 같은 움직임, 직관적인 행동으로 반려견, 동반자의 따뜻함과 장난기를 첨단 로봇공학의 세계로 가져옵니다. 단순한 로봇이 아니라 살아있는 듯한 기술적 경이로움을 선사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관련 자료들과 내용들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뒤쪽에는 20달러 선 결제 시 주어지는 혜택과 짧은 영상이 있으니 확인해 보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먹고자장 TV 방문을 환영합니다. 먹고자장 TV 먹거리 고양이 자연 장난감 리뷰 채널이며 메인 컨텐츠는 AI 반려로봇과 장난감 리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Welcome to Eating and Sleep TV. Mudgo Jajang TV Food, Cat, Natural Toy Review Channel, and main contents are AI companion robots and toy reviews. Subscribe and like comments are a big help to Jerry.